에? 왜?
보리 일로 와.
뭐 문제?
왜 또 주세요?
오빠 이쁘다. 아. 됐어. 보리 일로 와. 보리 일로 와.
어허.
보리 일로 와.
아이고, 또 와. <laughs> 아이고.
그냥 질투심이 늘 강했고 자기만 예뻐해달라고 그런 게 계속 늘상 심했던 것 같은데 불만 표출을 바로 바로 해요. 바로.
뀨, 형 있는데 꼭 올라와야 돼, 여기? 오빠 공한다. 어? 오빠 공. 오빠 공하는데? 너도. 어? 너도. 너도. 너도.
좀 과한데?
엄마 왔다. 조이 엄마 왔다.
안녕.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소희. 왜?
자기가 이제 뀨 맡아. 나 힘들었어.
뭐 했어? 뭐 했어? 잘 있었어? 일로 와.
아이고.
걔 이제 내려가 봐.
뀨!
그만. 진정했어? 진정 좀 했어? 보리.
불쌍해. 딱하네. 섭섭하겠다, 그죠?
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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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실 지금 되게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되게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안고 있는데 내 자녀에게 으르렁거리잖아요.
저는 제가 호흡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게 더 불안한데요.
어,
쟤를 격리해야 되거나 밀쳐내야 되는 게 맞는데 얘 호흡을 걱정하시니 저는 이게 자녀한테까지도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느껴요.
음.
많은 개들이 만 7세 미만의 아이들을 사람이라고 여기지 못합니다. 많은 개들이.
일로 와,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동등한 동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전 문제라고 보는데요. 그냥 내쳐보세요. 내쳐보시죠.
나
그리고 만약에 이 친구가 짖으면요. 짖지 말라고 해보는 거예요. 네, 해보세요.
아니 근데 신랑이 굉장히 세게 해.
제재하는 거에 대부분은 제가 그런 식으로 소리를 지르고 하기는 하거든요. 저만이 하고 와이프는 그런 방향으로 안 하는데
아니, 안 하시거나 하기 싫은 이유가 혹시 있으세요? 아니면
저는 잘 할 줄을 모르겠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엄마하고 저 친구하고의 이 교감이 더 좋은 것 같으니 엄마 보호자님이 훨씬 더 많이 실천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해보세요.
뀨, 짖지 마.
아니요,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방 이런 거예요. 경제야 살아라. 그럼 경제가 살아요? 안 살죠. 일어나셔서 예, 해보세요.
네.
못 짖게.
그러니까 이게 뀨, 조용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일어나셔서 밀치세요, 그냥. 네, 밀치세요.
뀨.
됐어요. 예, 다시 내리세요. 앉지 말고 한 손으로 내리세요. 아니, 자, 이게 내리셔야 돼요.
아, 이렇게.
네. 그리고 서 있으시고 따라가세요.
뀨.
됐어요. 지금은 이름을 부를 필요는 없어요. 다시 내리세요. 네. 만약에 또 올라가도 돼. 다시 내리면 되니까. 규칙이라는 게 있는데 그 규칙을 얘한테 표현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앉아보세요. 화낼 필요 없어요. 만약에 또 올라오려고 그래? 나 다투시면 네, 됐네요.
네, 막으셔야죠. 앞에 서시면 하면 됩니다. 서시고, 서서 가만히 기다리세요. 기다리시고, 뻣뻣하게 기다리세요. 또 움직이려고 그러면 또 밀치시고. 저 친구 지금 잠깐 보였는데 턱 떨림이 있었거든요. 순간 흥분한 다음에 자기 흥분을 조절하지 못해서 턱 떨림이 생기나 봐요. 턱 떨림이 있다라는 건 자기 감정을 조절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저 친구는 아마 오랫동안 이게 되게 반복된 것 같아요. 그냥
항상 이 패턴이 반복이 돼요. 이렇게 하고 다시 저기 들어가서 또 짖다가 나와서 저희가 이렇게 큰 행동을 보이면 그때 또 다시 움직여서 그런.
또 큰 행동을 보여보세요. 네.
소리 애기랑 놀거나 이러면은 그 행동을 보고 또 그 앞에서 지키.
그럼 또 해야죠.
그런 식으로 반복을 계속.
예, 직접, 봐. 저기에서 나와서 올라올 때 동안 가만히 계시잖아요. 아니, 다시 내려가 라고 지적을 해야죠. 알려주세요. 다시 또. 내리세요. 그리고 서 계시고 쳐다보시고 따라가시고 서 계시고 지켜보세요. 따라가세요. 그리고 들어가면 의자에 앉으세요. 규칙을 표현하라는 거예요. 다시 나와서 또 점프해가지고 짖으려고 하잖아요. 그때 짖고 나서 아, 또 짖네가 아니라 들어가 있으라고 하는 건 들어가 있으라는 거지 들어가 있다가 나오라는 건 아니야 라고 이제 반복하는 거잖아요, 우리. 그러면은 이 친구 한번 예뻐해 줘 볼까요? 이 친구?
꼬리야.
예.
꼬리야.
예, 일어나셔가지고 이 친구를 밀칩니다. 일어나셔가지고 이 친구를 밀칩니다. 밀치세요. 손으로 하지 말고 몸으로 하시는 게 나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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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시 앉아서 저 친구를 앉지 말고 손으로만 이렇게 내밀어 주세요. 네. 그런데 혹시나 일어나면 다시 일어나서 막으세요. 막으세요. 네. 멈추고 가만히 계시고 네. 다시 이제 자리에 가보시고 그리고 얘가 만져달라는 이유는 정말 만지는 것도 좋기는 하겠지만 저 친구한테 내가 더 높은 위치에 있어를 보여주기 위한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 친구가 옆에 있을 때 감히 너가 우리 보호자님 옆으로 간다고?
맞아요.
라는 게 내포되어 있는데 저 표정이 억울하... 너 뭐가 억울해? 뭐가 억울해? 저것을 보고 안타까워하면은 안 돼요. 자, 봐봐요. 제가 뭐가 안타까워요? 얘는 얌전히 있었어요. 쟤는 지금 열받았죠. 왜? 왜 열받은 줄 아세요? 안아주지 않고 아는 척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쩔쩔매지 않으니까. 근데 안 쩔쩔매니까 억울한 거예요. 이때도 다시 일어나서 가까이 가세요. 허리 숙이지 말고 피고 가까이 기다리시고 됐어요. 하고 다시 갑니다. 이걸 놓치지 마셔야 돼요.
반복 훈련이 필요한 거.
반복만 하시면 안 돼요. 횟수 노동을 하시면 안 돼요. 횟수만 채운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를 집중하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그것을 존중할 때 안전한, 지금도 이제 뭔가를 잡았나요? 우리 자녀분이?
예.
응, 까자. 응, 까자.
예.
그러면 애들은 넣어놔야죠. 그러면 애들은 넣어놔야죠.
너네 들어가. 들어가. 너네 너도 들어가 있어.
애기가 뭘 먹을 땐 kennel에 넣어놔야죠.
무조건 나오는데요.
그때 강아지하고 마찰이 생기면은 안 되니까 당연히 아이가 충분히 뛰어놀고 뭔가를 먹을 때에는 개들을 분리시켜야죠. 두 개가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문이 있어야 되고 하나하나 들어가서 문을 닫고 있는 게 좋죠. 그 연습을 해야 되는 게 맞고. 혹시 저 질문이 있으신가요?
조이가 자꾸 강아지를 따라하는데 이거 어떡하죠?
<laughs>
아, 그게 당연하죠.
아, 밥도 막 바닥에 떨어뜨린 거 이거 입으로 먹고 하는데
예.
물도
물도 그 강아지.
강아지 물을 이렇게 먹고.
근데 아이들은 보고 따라하잖아요.
많이 해요. 예, 예.
그거는 뭐.
당연한데 너무 위험했었어요. 이게요, 개를 많이 안고 있는 집에서는요, 애기들도 개한테 질투를 느껴요. 그래서 개처럼 행동해요. 예, 기어다니고 개 집에 들어가려고 그러고, 왜냐면 엄마 아빠한테 관심 받으려고요.
훈련사님 애기들도 그랬어요.
아이고야, kennel에 들어가서 자기도 하고 그랬죠.
아.
그런데 중요한 게 있었어요. 우리 주윤이가 뭔가 음식을 딱 먹는다 하면 무조건 kennel에 다 들어갔어요. 근데 그건 지금도 그래요. 지금 이 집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아이이고 또 충분히 이 친구들한테도 뭔가를 제공해 주려고 하면 분리해 놓고 키우는 게 맞죠. 그러다가 공유할 수 있는 순간엔 공유하고.
이게 뭐 떨어졌는데?
주워 줄게. 주워 줄게. 일로 와.
내리시죠. 네. 아니요, 잘하셨어요. 네. 저 친구도 지금 잘 있는데요?
됐어요. 편해요.
네.
불편하진 않아요.
꼴딱꼴딱 넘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요, 얘의 행복도가 높아질 겁니다.
얘가 조금
이 친구의 행복도가.
지금 이 평화로움을 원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쵸.
근데 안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안 되면 안 돼. 진짜 안 돼.
앉는 건 이제 아예 하지 말으셔야죠, 이제.
그리고 저 kennel은 안방이나 작은 방이나 어딘가에 두 개 이렇게 두고 떨어뜨려 놓고 들어가서 문 잠그고도 기다릴 수 있는 거. 그래야지 효과가 더 좋을 거예요. 근데 이게 다시 리셋되는 경우들이 많을 건데요. 해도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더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나요? 네.
뭐 했어? 뭐 했어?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자고 있어.
지금 딱 좋네.
그럼 저렇게 가만히 있잖아요.
완전 편해 보이는데? 그죠?
저 강아지를 변하게 하려면 두 분이 변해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해서 한번 해봐야겠어요.
꽤 많은 부분들이 해결되셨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만으로도 너무 지금.
예.
네.
저희가 원래 이 단지를 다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오래 머물 수가 없습니다.
아쉬워.
근데 대충 다 해결은 된 것 같아요.
네.
쭈야, 잘 있어. 어떻게 왜 내 이름 비슷하게 지어가지고. <laughs>
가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